헬레나님, 저희 숨겨진 채널이 하나 있는데요. 언니네피부과 쇼츠 채널이 따로 있거든요. 몰랐죠? <laughs> 네.
내가? 제가요?
네.
<laughs> 제 채널이 있어요?
어, 네. 저희 쇼츠 영상만 모아놓은 채널이 있는데 사실 이 채널에서 제일 인기 있는 영상 중에 하나가 색소 침착에 대한 거예요.
오. 저 오늘 집에 가서 찾아볼게요. <laughs> 다음에 미리 알려주세요.
링크 보내드릴게요.
네.
네. 오늘은 헬레나님과 함께 색소 침착을 해보겠습니다. 아, 오늘 헬레나님 근데 진짜 너무 예쁘시다. 색소 침착은 일도 보이지 않는 저 블링블링함.
전문가의 손길? <laughs> 색소 침착 그러면 이제 항상 저희가 좀 그 고민되는 단어 중에 하나인데, 저희는 색소라고 하면 어떤 세포가 생각이 나냐면 멜라닌 세포가 생각이 나요. 색소 침착, 색소 증가, 이런 색소가 제일 증가한 대표적인 질환이 있죠. 기미 아니면 뭐 주근깨, 잡티 이런 애들은 멜라닌 세포에 이상이 생겨서 색소를 많이 만들어내는 거라서 색소 이상 질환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색소 침착이라고 얘기를 하면 앞에 한 단어가 더 붙어요. 보통은 염증 후 색소 침착이라고 하는 단어가 피부과 의사들한테는 전형적인 색소 침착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영어로 얘기하면 post inflammatory, 염증 후 hyper, hyper는 많다는 뜻이고요. Pigmentation, 색소가 증가한다라는 얘기거든요. 이건 어떤 기전이냐면 우리 쉽게 생각합시다. 모기에 물리고 나면 색깔이 어떻게 돼요?
붉어지다가 나중에 갈색? 까만색?
그게 전형적인 염증 후 색소 침착이에요. 그래서 환자분한테 항상 물어보죠. 그 전에 심하게 염증이 있었어요? 아, 네, 너무 가려워서 되게 오래 긁었어요. 아니면 자가면역 질환이 있었어요. 이런 경우가 있고, 그럼 얘가 겉에서 봤을 때 어떻게 될까요? 기미처럼 진하진 않겠죠. 거무티티, 연한 갈색, 연한 회색으로 보이는 게 염증 후 색소 침착인 거예요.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색소 침착인 거거든요.
이런 관절 근처 있잖아요. 팔꿈치나 뭐 무릎이나 어떤 분들 보면 여기, 여기 손가락 마디 사이, 뭐 발가락 마디 요런 데 이제 까맣게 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분들도 내가 명이 되잖아요.
오, 진짜.
물어보면 복싱하는 분들이에요. 운동하시는 분들. 우리 여기도 팔꿈치를 계속 쓸리게 되면 여기도 되게 두꺼워서 까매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보통 하려면 과각화를 없애기 위해서 살리실산, 유레아 같은 거를 잘 발라주면 여기가 매끈해지면서 색소 침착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건 색소 침착이 아닌 거죠. 과각화가 까맣게 보이는 거기 때문에 단어가 좀 다른 거고, 예를 들어 무릎. 그리고 또 엉뚱하게 또 색소 침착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이건 진짜 색소가 있어요. 이름이 기도자의 판 이런 애요. Peyer's patch, 예.
기도자의 팔?
판, 판때기.
판? 판때기?
응. 그게 Peyer's patch라고 영어로 하게 되는데, 새벽 기도 가는 그 어머님이나 아버님은 이렇게 조금 마르신 분들이 나무 의자에 가서 기도를 하세요.
그쵸, 그쵸, 그쵸.
그러면 이 척추를 따라서 까맣게 색깔이 변해요.
의자에 이렇게.
의자에 앉아서 기도를 이렇게 하고 일어나고 기도를 이렇게 하고 일어나다 보니까 여기 자극이 있어서 이쪽 척추를 따라서 멜라닌 세포가 자극을 받는 거예요.
아.
멜라닌 세포도 긁으면 좀 자, 과, 과민 반응을 보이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분들이 와서 봤을 때 이렇게 까매, 어머 제가 등이 갑자기 한 줄로 까매졌어요 오면 또 물어보는, 혹시 새벽 기도 다니시나요?
어, 어머, 어떻게 하셨어요?
아, 그러니까 뭐 명이 되는 거 쉬워요. <laughs> 그래서 뭔가 많이 자극을 문지르게 되면 멜라닌 세포가 자극이 돼서 색소만 올라오는 경우도 있고, 다음에 너무 물리적인 자극이 많아서 아까 운동하시는 분, 다음에 우리 귀여운 척, 귀척 이렇게 하면서 마찰이 있어서 두꺼워지는 것도 까맣게 보일 수가 있어요. 근데 두 개 기전은 다르죠. 이 Peyer's patch, 기도자의 판때기는 색소가 진짜 증식을, 증가해서 그런 거고, 이거는 두꺼워진 거고, 여기 멜라닌 세포가 많지는 않거든요. 그게 좀 차이가 있고요. 아랍 사람들은 이제 그 무릎에 많이 생긴대요. 왜냐면 보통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그렇게 백팔 배하고 그렇게 오신 분들도 있었어요. 근데 환자분들은 이런 복잡한 기전을 모르니까 그냥 까마면 다 색소침착이라고 오는 거예요. 대표적인 게 뭐가 있냐면, 우리 특히 안 보이는데 나만 아는 비밀스러운 공간이 있어요. 우리 친구를 데려올게요. 이 친구 너무 귀엽다. 귀여운데 갑자기 환자가 나타났어요. 숨기자.